기마 대 원악마 장기고요. 마 올라가고 포 넘고요. 이쪽도 차결 확보하고요. 상이 올라가고 잡고요. 음, 마 올라가고요. 상 올라가고 차 올라가고요. 잡고요. 마달라고 가고 차 가고요. 음, 차 여기 가고 피하고요. 아, 이쪽으로 갈 수도 있겠어요. 그죠? 어, 올리고요. 상 달라고 가고요. 상이 못 올라오잖아요. 포 때문에. 차 가서 지켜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차가 내려가면 마 달라고 가죠. 어, 상을 주고, 그죠? 차장을 불러서 공격을 하겠다 이런 수인데, 음, 그럼 마 달라고 가면요. 마가 이렇게 가서 차를 거나요? 마 달라고 갔을 때 차장을 부르면 살을 올리면 포가 넘어서 잡겠다. 올린다. 일단은 마 달라고 가볼게요. 내리면 포가 잡을 때 이쪽 포도 잡히나요?
포화 잡으라는 거고요. 저도 잡겠다 이거죠. 잡고 포화 걸렸고요. 마도 걸렸어요. 그런데 약간의 문제는 음, 살을 올려야 될지, 여기서 달라고 하면은 포화 넘을 때 이쪽이 잡히니까요. 근데 아, 이거는 약간 문제네요. 포로 여길 잡아도요, 이렇게 와서 달라고 하죠. 그때 살을 올리면 그냥 돌진이 되니까 그 점이 문제가 됩니다. 음, 살을 올린다. 포를 달라고 한다. 차가 내려온다. 일단 사 한번 올리고요. 양포 다 없어질 수 있어가지고요. 어, 이쪽으로 만약에 달라고 하면 그냥 넘어서 잡고요. 어, 이러면 일단 교환하고요. 마 한번 올라가지고 이러면 이렇게 잡을 수 있죠. 잡고 못 들어오잖아요. 이제 마가 있어서요. 중포 같기 때문에요. 차라리 여기 갔으면 올리고 뒤로 넘을 수 있는데 중포라 그게 안 되죠. 상이 왔고, 음, 포가 돌아오고요. 포가 가서 살을 달라고 하고 왕을 한번 돌려주고요. 왕을 돌린다. 차가 음, 말을 달라고 한번 갈게요. 마가 뒤로 갈 것 같죠? 왕을 돌려주고요. 근데 포를 뒤집으면요, 상이 여기 오면 양포가 걸리긴 합니다. 잡고 어, 포 달라고 가고요. 음, 이렇게 했고, 그럼 장군에 사로 막으면요, 잡을 때 못 잡죠. 외통수라. 근데 지금 포장인데 못 잡긴 합니다. 근데 마로 여기 잡아도 외통수죠. 음, 못 막는데요. 옆으로 가면 또 외통수고. 그죠? 이렇게 외통수입니다. 제가요, 여기서 포를 달라고 했을 때요, 이렇게 와서 거는 거 있죠. 근데 이렇게 걸면은 장군을 불렀을 때 그냥 이렇게 잡죠. 이러면은 또 장군에. 근데 이렇게 막으면 여기 장군에 뭐 피하면은 여기 잡고요. 그 올라와서 달라고 하고, 이렇게 하면 장군을 부르고, 이렇게 갈 수 있네요. 장군에 뭐 눌러서 상 잡겠다. 그래서 마가 들어갔으면 그런 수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살을 올려가지고 장군을 부르고 잡고요. 지금 포장이기 때문에 이걸 못 잡잖아요. 근데 만약에 잡을 수 있었어도요. 예를 들어 이렇게 막았다고 하면 또 외통수죠. 못 잡고 못 잡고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기마대 원악마 장기였습니다. 초반은 이렇게 두고 차 한번 올라가고요. 잡고 마가 그냥 들어가면 제가 여기 누르잖아요. 잡거나 누르니까 차가 지켰고요. 올린 거는 제가 여기 와서 올라가면은 포가 넘어서 쫓아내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자리에 오지 말라는 거고, 저는 그래서 여기 올라가려고 했어요. 마가 와서 피해주고요. 음, 대를 하자고 했고, 차가 오는 거 좋지 않나요? 근데 그냥 잡았고요. 이수는 이제 상을 주고요. 그러니까 제가 상을 잡으면 장군 부르고 이쪽을 이제 공격하겠다 이거죠. 살을 올리면은 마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같이 걸죠. 포도 사도 여기 포도 걸리고요. 이렇게 잡으면은 이렇게 잡아야 되나요? 들어오겠다 이런 수죠. 여기까지 잡고. 근데 이렇게 하면은 어, 이거 좀 버틸 수 있는데요. 음, 여기가 외통이 아니니까요. 뭐 상이 나와서 여기 들어오겠다 하면 일단은 장군으로 한번 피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하면 차 한번 쫓아낼 수 있죠. 차가 어디 피하면 음, 이쪽으로 포가 넘고 이런 게 조금 문제네요. 그래서 한나라 입장에서는요, 차가 상을 잡더라도 이쪽을 공격하겠다 이거죠. 그래서 저는 상을 안 잡고요. 마달라고 일단 가고 장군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포가 말을 잡으면 저도 말을 잡을 수 있으니까, 그죠? 같이 잡았고 중포로 돌아갔고요. 살을 일단 올렸어요. 여기서 만약 이쪽에서 달라고 하면요, 이걸 못 잡습니다. 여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그냥 제가 차가 내려와서 잠깐 지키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뭐 살을 올려도 될 것 같긴 하네요. 포가 못 잡죠, 차 있어서. 근데 마가 가서 대를 하자고 해서요. 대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가 올라가면 포가 움직일 수 있죠. 이제 움직일 수 있고요. 중포 와서 달라고 하고 마 달라고 하고요.
왕을 일단 옆으로 했습니다. 여기가 지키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차가 와서 뭐 달라 그러면 주고요. 상장 나오면 곤란하니까 상장 안 나오게 일단 이렇게 옆으로 했고요. 잡고 이제 포를 달라고 가서 살을 올렸을 때요. 장군을 불러서 이렇게 끝납니다. 어, 방법이 없네요. 상이 나왔는데 지금 여기가 외통수니까요. 아, 방법이 없어요. 못 막습니다. 지금 보니까요. 못 막아요. 왕이 못 가고 살을 내려도 이게 외통수잖아요. 여기가 외통수니까 막을 방법이 없네요. 상이 올라와서 이렇게 외통수고요. 포가 잡히면 이 순간에는요. 어, 그냥 끝이네요. 어떤 수를 둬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기가 마무리됩니다.